힘 빼세요.
네.
마사지 처음 받아보세요.
아, 네. 이렇게 호사스러운 건 처음 받아봐요. 결혼하고 애 키우면서 살다 보니까 내 몸에 돈 쓰는 건 왜 이렇게 눈치 보이고 아까운지.
그러게요. <laughs> 저도 우리 고객님들 어디 몸 안 좋은 데는 귀신같이 신경 쓰면서 제 몸 어디 쑤시고 결려는 데는 전혀 신경 못 쓰고 살거든요.
그래도 다행히 몸뚱아리 하나는 건강하게 타고나서 이날 이때껏 아픈 데 없이 잘 버텼네요.
그러게요. 우리 어머님들 전부 정말 대단하세요. <laughs> 이거 허브티인데 좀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마사지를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. 아주 그냥 있는 병도 싹 날아갈 것 같네.
저기 근데 손님, 아까 마사지 할 때 보니까요.
네.
가슴 위쪽에 멍울이 느껴지더라고요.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겠어요.